바다친구 모여라, 해우호를 타봐요. 꽁지머리 선장과 함께 떠나요. 출발해요, 바다로 낚시의 모험. 우리의 꿈이 펼쳐지는 그곳으로. 바다 낚시 신나게 힘차게 우리 모두 함께해요. 바다 친구들 우호를 타고서 모험을 떠나요. 꽁지머리 선장과 바다를 즐겨요. 고기들이 뛰노는 푸른 바닷속으로.
미터급 부시리가 들어왔다는 정보를 내가 얻었는데 온 것 같은데? 이건 참돔 같습니다. 그죠? 줄줄줄줄 가져가는데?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부시리가 바닥에 있네. 이쪽으로. 오케이. 됐습니다. 물이 잘 안 가니까. 여기 있습니다. 아이고, 세 마리. 나중에 부시리하고 참돔하고 바꿔. 왔어. 요건 부시리 맞습니다. 부시리 맞습니다. 확 가져가는 게 아니고 줄줄줄줄 원줄이 그냥 풀리는 정도. 야야야, 이쪽으로 와. 오케이. 고환이 오늘 마리수는 되겠구만. 뜰채가 너무 큰데? 어이구야. 이 원장님 맞습니다. 자, 이 원장님 맞습니다. 오, 쥐치 들었고. 오, 이 뭐 쥐치가 이렇게 크나. 아, 일단 축하드립니다. 요거는 소주 2병.
두 병짜리예요?
소주 2병이에요. 오, 씨알이 좀 되는 것 같은데. 자, 이제 씨알이 점점 커지는데, 오, 계속 풀려나갑니다. 잘해서 올려보십시오. 힘이 조금 빠졌네. 지금 거의 여태껏 잡은 것 중에서 제일 큰 것 같은데, 그죠? 아까 풀리는 거가 많아가지고. 인제면서인데, 계속 자전거 탑니다, 지금. 자, 이거 풀리는 거 보십시오. 막 계속 풀립니다. 잘하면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서서히 바람도 이제 터지고, 내일은 출조가 안 됩니다. 날씨가 별로 안 좋고, 그래서 오늘 조금 하다가 이제 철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자, 천천히 하십시오. 너무 강제 집행하지 마시고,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바람만 버티면 될 것 같아요. 따버립니다. 여기, 그 진주의 이 원장님은 나갔고, 아, 이쪽 사장님은 아직, 그렇죠, 그렇죠. 아, 완전히 대부시리 같은 그런 <laughs> 입질 랜딩입니다. 오, 큽니다, 큽니다. 한 번만 더. 조금, 한 번만 더. 앞으로 나오고, 앞으로 나와야 돼. 앞으로. 오, 예. 오. 자, 이쪽. 오케이. 오, 축하드립니다.
배꼽에 꼽아. 강력한 입질을 받았는데, 아, 요거는 엄청 큰 것 같습니다. 살살 달래가지고 올리십시오. 아니, 반 클릭만. 릴이 빠지고, 릴이 빠지고 난리. 잠가주세요. 옆에서 <laughs> 잠가주세요.
배를 좀 더 위로 잡아.
아하, 나갔습니다.
엄마 지대로 말고.
오, 오, 잠시만요. 제작비. 제일 큰 거. 그래, 안 커요. 자, 오케이, 이원장. 자, 이쪽으로 오세요. 오케이. 큰 것만 골라 잡는군요. 참돔 같은데. 자, 봅시다. 맞습니다. 참돔 맞습니다. 자, 줄 잡고 당기겠습니다. 자, 요거 씨알이 조금 괜찮습니다. 요거 보십시오. 안 생겼어요.
오늘도 우리 바다친구 조사님들, 우리 꽁지머리 선장님과 넘넘 화이팅 하셨어요. 탈없이 무사 귀향한 것을 감사드리고요. 바다가 허락하는 날 다시 뵈어요.